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3장 1절에서 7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아멘.
회복의 관점으로 창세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모습들을 엿보게 됩니다. 특별히 노아의 홍수 이후 하나님은 인류에게 어떤 회복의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을까요? 이 창세기 8장 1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하나님께서는 비록 인류를 물로 심판하셨지만 그 이후에 회복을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회복의 과정은 크게 두 가지 흐름으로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언약을 기억하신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억하신다고요? 언약을 기억하신다. 약속을 기억하심으로 회복이 시작되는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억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자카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마음에 새기다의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다음을 생각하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물로 심판하셨지만 그 노아 홍수 이후에 노아와 가족, 그 방주에 있는 가축들을 한시도 잊어버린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마음에 새기시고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기억하되 의미가 무엇이라고요? 다음을 생각한다는 것이죠. 회복을 하시려면 그 다음 스텝, 다음 단계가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에 준비하는 것이 무엇인가? 두 번째로 하나님은 성령의 바람을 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 히브리어로 루아흐라고 하는데요. 정말 다양한 용법이 있죠. 그런데 이 본문 말씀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영으로 쓰이게 되었다는 거예요. 바람이 불어서 물이 내려가니까 육지가 드러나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동시에 이 바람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영, 창조의 영, 회복의 영이죠. 다시 한번 하나님과 인류를 새롭게 창조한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노아와 그 가족과 그 모든 가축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에서 회복하며 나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심판도 하시고 연단도 주시고 징계도 주시지만 궁극적으로 회복을 이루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구나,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을 시작하시는 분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기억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이라는 회복의 관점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이렇다는 것이죠. 바벨론 70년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국으로 돌아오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회복은 무엇을 기억함으로 시작이 됐겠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었던 약속, 언약을 동시에 기억함으로 시작이 되더라. 예레미야 25장 11절에 보시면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여러 번 언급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자 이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국으로 돌아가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생각하신 하나님의 회복의 과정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에스라 1장 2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참 놀라운 일 아닙니까? 바벨론 70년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국으로 돌아가는 것도 놀라운데 그 바사왕 고레스의 입을 통해 너희는 돌아가 무엇을 하라? 성전을 건축하라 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일이구나. 하나님이 때가 되면 이와 같은 방식으로 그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도 회복을 주시는구나 엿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만 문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70년 만에 이스라엘 본국으로 돌아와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는 않았습니다. 70년 동안 예루살렘 도시는 황폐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방 민족들이 그곳에 살면서 기득권을 가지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을 달가워할 리 없다는 겁니다. 반대한다는 것이죠. 더군다나 70년 만에 본국으로 돌아온 백성들이 자신들의 생업과 생계에 집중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흔한 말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어야 그 다음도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게 그들이 돌아오자마자 성전을 건축할 수 있을까? 다양한 의문들이 드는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는 회복을 위하여 성령의 바람, 성령의 역사하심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성전을 건축함으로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 안에서 회복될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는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성령의 바람, 성령의 역사하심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마음을 바꾸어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 가운데에도 변화를 일으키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들이 본국으로 돌아온 후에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에 하나의 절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유대인의 달력으로 7월이 되면 세 가지의 절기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 첫 번째는 7월 1일에 나팔절, 7월 12일에 10일에 대속죄일, 그리고 15일부터 한 주간 초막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지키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 7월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연락한 것도 아닌데, 누가 함께 모이자고 격려하고 독려한 것도 아닌데 마치 약속한 듯이 그들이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라 3장 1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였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 하나 빠지지 않고 일제히 모든 사람들이 약속이나 한 듯 예루살렘에 모이는 놀라운 역사, 성령의 바람이 그들의 마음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 예루살렘 성전으로 그들이 모이는구나.
엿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난 화요일에는 이 8.15 광복절을 기념하는 특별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이 시간을 빌어 그 기도회에 참석하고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데요. 이 기도 모임을 하면서 몇 가지 보고를 드려본다면 그날 모인 분들의 수가 목회자를 포함해서 85명이 모였습니다. 별로 반응이 없으시네요. 저도 처음에는 85명만 오셨나? 이런 살짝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한 100명 이상 올 줄 알았거든요. 100명 밑에 모여서 살짝 아쉬움이 있었는데 기도회 끝나고 만나는 분들마다 공통적으로 뭘 말하냐면, 목사님 그렇게 많이 모였다면서요? 목사님 기이한 일이 생겼다면서요? 목사님 기적 같은 일이 생겼다면서요? 그러면서 이분들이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흘러 몇 분들이 저에게 문자, 카톡으로 일종의 후기를 길게 써 보내주셨습니다. 요약해보면 이런 거죠. 목사님, 이렇게 근래에 많이 모여 나라와 민족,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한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많이 모이게 되니 꽤 오래전에 함께 모여서 기도하던 그때가 생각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때도 그렇게 모여서 나라와 민족, 교회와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우리가 눈물 흘려 기도했었는데 수십 년이 지나서 이렇게 다시 모여 기도하니 너무나 그때가 생각나고 내가 그동안 무엇을 했는가, 기도하지 못한 죄를 회개하고 다시 한번 기도 모임에 힘써 보겠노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 문자, 그 내용, 오늘 말씀과 더불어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남대문교회를 향해 성령의 바람을 허락하시는구나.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성령의 바람이 남대문교회를 향해 불어오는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역사는 우리의 마음을 연다는 거예요. 누구를 향해? 하나님을 향해, 교회를 향해 기도하고 싶은 마음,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교제하고 싶은 마음으로 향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동일한 맥락에서 오늘 말씀도 그러하다 얘기할 수 있는 것 아니에요. 70년 동안 끊겼던 그 절기를 누구 하나 지키자고 지금과 같은 SNS가 있었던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그들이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이게 되었는가? 성령의 바람이 그들을 변화시켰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에 왔습니다. 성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들을 기다리는 곳은 성전은 폐허가 됐다는 거예요. 도대체 성전의 터가 어디 있는지 한참을 찾아야 비로소 성전의 터를 찾게 되는, 주변은 황량한 들판과 같은 곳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라 3장 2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 드리러 할세. 아멘. 황량한 벌판에서 성전의 터를 어렵게 잡고 제사를 드리려고 하니 제단을 쌓아가야 되는 것 아닙니까? 최소한의 기초공사를 하는 그 모든 사람들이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뜨거운 참회의 눈물을 흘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모습이 상상이 됩니까? 8월 12일 날 함께 모여 기도하면서 저는 뜨겁게 눈물을 흘리는 성도님들의 눈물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는 화려한 성전은 있지만 영적으로 황량한 들판과 같이 우리의 영적 상태가 그러한 것은 아니었나, 참회하고 회개하는 그 눈물을 우리 모두가 목도하고 그 이후에 하나님이 회개를 받으시고 기쁨과 은혜를 허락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그들도 참회 회개 눈물을 흘리고 난 다음에, 아니 도대체 우리가 어찌하다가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이 폐허가 됐는가? 성전이 있었던 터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 그거를 열심히 찾아야 되는 결과는 왜 생겼는가? 그들이 회개하고 의논하며 이야기해 본 결과 우리가 하나님을 안 믿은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무엇도 믿었을까요? 이방신도 섬겼다는 거예요. 세상의 즐거움도 쫓아갔다는 거예요. 혼합주의 결과로 우리가 이렇게 되었구나. 그러므로 우리가 온전한 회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순수한 신앙의 회복으로부터 시작되어야 되는구나. 그들이 모여서 결론을 내리게 되었고, 그러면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잘 찾아보니 번제를 드려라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들이 가장 먼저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번제는 무엇입니까? 제물을 태워드리는 화제에 속하는 것이지만 가장 중요한 화제의 번제의 특징은 다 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남김없이 모두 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번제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세상 낙을 즐기는 것을 끊고 이방신을 향하던 마음을 닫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예배하겠습니다. 너무나 딱 맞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 예배하는 예배자 아닙니까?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생각을 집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나의 모든 것을 드리겠습니다. 번제의 관점에서 나의 가장 소중한 생명도, 나의 인생도, 나의 꿈도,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어느 서커스에서 공연을 하는 소년의 이야기 하나가 있습니다. 그 소년은 어느 동네에 설치된 서커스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며 살아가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매 주일이 되면 본인과 비슷한 또래의 친구들이 교회를 가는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교회가 어떤 곳인지는 잘 모르지만 나도 그 교회에 가서 친구들과 우리로 얘기하면 예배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부러운 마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주일 마침 서커스의 기계가 고장나는 바람에 그 주일 하루 휴가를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친구들을 따라 잘 모르지만 동네의 교회를 가게 된 거예요. 예배를 처음 드려봐서 예배가 뭔지 잘 몰랐는데 그 예배 가운데, 특별히 설교 가운데 하나 마음에 와닿은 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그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놀라운 복음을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너무나 크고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헌금 시간이 있었던 거예요. 친구들은 예배가 뭔지 아니까 준비한 헌금을 드리는데 이 처음 참석한 서커스의 소년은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나도 은혜는 받은 것 같은데 내가 그 감사함을 어떻게 표현하지? 아무것도 드릴 수 없이 예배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녁이 되고 밤이 되어 잠을 청하는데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해서 보잘것없는 나를 위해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나는 도대체 그 하나님의 사랑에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드려야 될까? 고민해 보아도 가진 돈도 없고 나는 도대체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 서커스 소년이 하나 생각난 게 있다는 거예요. 나의 재주가 있구나. 그래서 서커스의 공연에 활용되는 여러 도구들을 가지고 그날 밤 몰래 교회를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리고서 이 강대상에서 앞구르기를 하고 뒷구르기를 하고 공을 높여 올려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도구로 재주를 피우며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 드릴 돈도 없어요. 그러나 나의 재주, 나의 마음, 나의 전부를 드리니 하나님 받아주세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에이 놈아, 이 거룩한 강대상에서 앞구르기 하고 뒷구르기 하니? 하나님께서 그 소년을 꾸짖으셨을까요? 하나님은 가장 기쁘게 그 소년의 드림을 기쁨으로 받아 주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질문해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예배자로 서 있습니까? 예배자의 신앙의 태도로 두 가지로 정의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나 중심적 예배자가 있고요. 또 다른 표현은 하나님 중심적 예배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 중심적 예배의 특징은 내 감정이 중요해요. 내가 은혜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 내가 예배 가운데 위로를 받았느냐 격려를 받았느냐, 용기를 내놓을 수 있는 희망과 소망을 받았느냐, 그러면 좋은 예배, 그렇지 않으면 나쁜 예배로 정의하는 것이 나 중심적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중심적 예배는 무엇일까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얼마나 드렸는가, 예배 가운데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집중했는가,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나의 전부를 드리겠노라 헌신하며 결단했는가, 나의 미래까지도, 나의 생명까지도, 나의 자녀까지도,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결단하여 드렸는가? 하나님 중심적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떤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 있다 말할 수 있을까요? 죄송하지만, 부끄럽지만 우리 모두는 나 중심적 예배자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은혜가 됐네 안 했네, 설교 말씀이 좋네 안 좋네, 찬양대 찬양에 울림이 있네 없네, 대표 기도를 통해 무언가가 와 닿았네 닿지 않았네, 예배의 주관자가 되어 평가하며 살아가는 나 중심적 예배자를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예배자로 살아가서는 하나님의 온전한 회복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번제를 통해 참회하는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깨달은 것 하나는 나 중심적 예배자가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 예배자로 살아가겠습니다. 나의 전부를 드리겠습니다. 나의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인생을 드리겠습니다. 결단하는 것이 하나님 중심적 예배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중심적 예배자에서 하나님 중심적 예배자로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의 회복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시작되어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교회 공동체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도자들만 그런 번제를 드린 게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대로 초막절을 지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에스라 3장 4절 말씀에 보시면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지도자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자가 되도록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맞이한 초막절이란 절기가 참 공교롭게도 무엇을 기념하는 날입니까? 선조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유리방황했잖아요. 그때 텐트를 짓고 초막을 짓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이름이 초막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40년 동안 발이 부르트지 않고 옷이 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절기가 초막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니 이스라엘 백성들도 40년을 넘어 70년을 바벨론 포로로 살아갔죠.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왜 징계를 받았는가? 왜 우리의 삶의 자리에 문제가 찾아왔는가? 왜 우리의 삶의 자리에 고난이 찾아왔는가? 그것을 기억해 보라는 것, 깨달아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구나, 우리로 깨달아 보고 기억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 칼빈은 징계는 하나님의 두 번째 은혜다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회복을 시작하십니까? 약속을 기억하심으로 그 다음 단계에 필요한 성령의 바람을 통해 회복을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동시에 우리도 영적으로 그런 하나님의 흐름과 시선을 마주하면서 어떻게 나아가야 됩니까? 우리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나의 문제, 나의 어려움, 그 징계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목적을 기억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기에 이렇구나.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성령의 감동 가운데 열린 마음으로 깨닫는 것 하나가 무엇이라고요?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열리고 하나님을 향한 그 회복의 시작의 첫걸음은 예배의 회복에 있다는 것입니다. 번제와 같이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나 중심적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 예배의 승리가 온전한 회복의 시작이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 특별히 번제와 같이 하나님 중심적 예배 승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 주님 사랑하시는 남대문 교회 공동체를 향해 준비하신 회복의 축복을 누리는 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